니하오, 니하오, 见到你很高兴,你好.
중국어는 뭐예요?
지난번에 사유 씨 만나서 중국어 한마디 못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좀 미안하더라고, 인사라도. 네. 음. 어? 전화 왔다. 전화 왔어요? 여보세요?
Bueno, bueno, ¿qué pasa, amigo? ¿Cómo estás?
아니, <laughs> 또 어디 나라 말이야?
멕시코, 멕시코.
멕시코? 아니, 멕시코 말 전혀 못하는데요? 여보세요?
한국말 조금 어, 할 수 있어요.
어?
아이, 조금 가능해, 조금.
아니, 제가 지금 칠 번?
Seven, siete로 오세요.
칠 번 쪽으로? 칠 번 쪽으로요?
기다리고 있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예. 멕시코 분이랬잖아. 네, 멕시코 말 한, 인사말 하나도 준비를 못했는데, 일단 칠 번. 아무튼 나중에 보자고요, 나중에. 칠 번. 과연 어느 분일까? 야. 어?
아유, 어?
전화 주신 분 맞아요?
아유, 맞아요. <laughs>
아, 이분들 많이 봤는데, 티비에서. 아니, 이거 되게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.
나중에 나왔구나.
어딘가 낯이 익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
안녕하세요. 전 멕시코에서 왔고요. 한국에 온 지가 사 년 된 크리스티안 무르고스입니다.
야, 크리스티안!
아,
크리스티안 씨, 반갑습니다.
어, 저 해금은 배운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아직. 아니, 아니, 일단 교통.
우리, 우리 다 음.
네, 교통면은 제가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.
교통 어떤 부분이?
네, 한 카드로만 다 되거든요.
아, 교통카드로 다 되는 거?
그렇죠, 그렇죠.
아니, 그럼 멕시코는 어떻게
예, 예, 예. 아, 버스 탔을 경우에는 아직도 우리가 동전을 넣고, 예, 우리가 요금을 내서 문제가 같은 카드로 트랜스퍼가 안 되거든요.
음.
예.
아, 그럼 한국에서는 대중교통을 얼마나 이용하는 거예요, 크리스티안은?
진짜 많이 쓰게 되는 거죠.
네, 카드 있어요, 교통카드?
아, 있어요, 있어요.
아, 보여줘요. 저 확인해봐야 되겠는데?
아, 진짜. 아, 이제 이게, <laughs> 저 이거 카드 그, 예, 예, 예.
오! 아, 예, 휴대전화 갖고 다. 네. 봐봐요, 뒤에 딱 써있거든요? 확인해볼게요. 오!
되죠, 되죠.
후불 교통카드 맞네.
회영, 회영. 되죠, 되죠.
이거 얼마나 썼는지 다 날려 달았어요, 카드가. 뭐예요?
아, 진짜 많이 쓰거든요. 저 거의 중독이거든요. 너무 시설이 좋고 편하기 때문에 사 년 동안 살다 보니까 제가 어떤 한국에 대한 프라이드가 생겼거든요.
예. <laughs> 그래요?
예, 예. 아, 난 한국 사람 아니지만, 예, 예.
오, 한국의 탐나는 정책, 대중교통이다.
대중교통입니다.
아.
버스부터 지하철까지 카드 한 장으로 해결하는 한국의 대중교통. 편리하고 깨끗한 시설로 명실상부 세계 일 위 수준을 자랑한다는데요. 탐나는 정책 바로 대중교통입니다.